올해 월가의 금융회사들이 지급하는 보수액이 지난해에 이어 사상 최고 기록을 경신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. 월스트리트저널은 증시에 상장된 대형은행과 투자은행, 헤지펀드, 증권회사, 자산운용업체 등 서른다섯 개 금융회사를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올해 이들 업체가 보수로 천사백사십억 달러를 지급할 것으로 전망된다고 보도했습니다. 이것은 지난해 지급된 천삼백구십억 달러보다 사 퍼센트 늘어난 수치로, 조사 대상 업체 가운데 스물여섯 개사가 보수 지급액이 늘어날 것으로 전망됐습니다. 또 조사 대상 중 스물아홉 개사의 매출이 지난해보다 늘어날 것으로 파악됐으며, 이들 업체의 매출은 사천사백팔십억 달러로 조사됐습니다. 이로써 이들 회사는 올해 매출의 삼십이 점 일 퍼센트를 직원들의 보수로 지급하는 셈으로, 금융위기 발발 이후 국민 세금으로 조성된 공적자금의 지원을 받은 금융회사들이 보너스 잔치를 벌인다는 지탄 여론에도 불구하고 보수가 계속 늘어날 것임을 시사해 주목되고 있습니다.